자, 현재 5급까지 왔어요. 가장 중요한 구간이죠. 실전 5급 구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원앙마 선수 대 귀마우스 장기입니다. 자, 그냥 무난하게 신포진 대응해 볼게요. 무난하게 신포진. 면포 안착하면 여러분들 무난히 따라두실 수 있는 좌변병 쓸어서 차기를 확보하고, 지금 상대가 저의 이 진마 쪽의 포를 면포로 안착시켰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중앙병을 빠르게 열어서 상위 진출해도 사실 크게 상관없습니다. 같이 나왔나요? 자, 차 한 칸 들어서서 차기를 확보하고, 장기는 결국 자리 싸움이죠. 차가 들어서서 우진 노려보고 양차 진출해서 이런 자리 오면은 양득 당하니까, 응? 그렇죠? 양득할 수 있죠. 세 번째 줄 차지하고 상위조를 치겠습니다. 자, 차가 붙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귀상까지 진출해주는 게 좋겠죠. 귀상 또는 귀마까지 진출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 선택은 뭐 귀마 진출해볼까요? 장치면 4 띄우고 귀상 올라서야죠. 자, 여기 양득 노린다라는 건데, 여기 양득은 한번 당겨서 지켜보겠습니다. 아하, 때렸어? 같이 때려. 뭐 잡고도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공격적으로 할게요. 조리상을 잡으면 일단 차가 차를 잡고, 그리고 선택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당기면서 지금 뭐 포가 말을 치겠다 이런 뜻인가요? 자, 일단은 두텁게 두어볼게요. 두텁게. 상이 빠지면서 둘 수도 있죠. 자, 포가 말을 친다. 궁이 잡으면 되긴 해요. 이거를 그럼 응수 안 받고 가겠습니다. 응수 안 받고 단순하게 차가상을 잡고 가겠습니다. 끼웠고, 이건 잘못 둔 거죠. 상이 빠지면서 포가 차를 걸고 차가 말을 걸고 양빵수죠. 포가 말을 치면 사가 포를 잡으면 그만입니다. 일단 마 잡고 선수로 면포가 노출이고, 여기서 이제 좀 균형이 깨졌죠.
자, 이제는 차가 포를 잡을 수 있겠죠. 상위조를 치고 차가 상을 잡으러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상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이 초차는 지금 한 포를 잡겠다 이런 걸 지금 노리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돌아옵니다. 일단은 상이 돌아와서 다시 한번 차를 걸고,
김남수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상이 긴 상 떠서 기어코 잡겠다, 이 포를 잡겠다 한 건데 상이 뜨면서 이제 포가 상을 잡으면서 피하면 네, 그만이죠. 그만이고 이건 좀 잘못 둔 거죠. 사실 국만 틀어도 이것은 뭐 안 죽는 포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집착하면 안 되는, 뭐야. <laughs> 자, 원앙마 선수 대 귀마 후수장기죠. 좀 약간 어르신이신 분 같아요. 야, 만정 가까이. 자, 두어봅시다. 또 원앙마네요. 자, 똑같이 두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따라 두시면 돼요. 자, 중앙병을 쓸어서 또 한번 다시 상 나가는 장기 한번 해볼까요? 공격적으로. 야, 역시 공격적으로 치고 둔다 뭐 이런 뜻이고, 차 한 칸 들어서 볼게요. 비스무리하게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병 옆으로 쓸고 귀포를 안착하면 차가 죽으니까 5선 진출합니다. 보통 차가 나오거나 귀포를 넘거나 두 가지 중 하나 정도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또 때리면서 공격적으로 둘 수 있죠. 자, 마가 뛰어들어올 수 있고 일단은 차 5선 진출해서 맞뜨는 맛을 방어를 하고 귀포를 안착할 거예요. 마 들어오고 싶으니까. 자, 삼성 꽂는 수. 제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청 조금 하셨던 분들은 이 삼성 꼽는 수 알죠? 이 그림이면 요거 나올 수 있어요. 상위조를 친다. 마가 못 떠요. 상밭이니까 조리상을 잡는다. 차가 삼선 붙는다. 넘는다. 넘는다. 꼽는다. 요거 있죠? 자, 일단 치고 들어가. 삼선. 변으로 와야지. 와야지. 여기. 그냥 마가 뜨나? 아하. 이야, 이거를 아셨네. 아셨네요, 이거. <laughs> 요거 안 먹히네. 이야, 요거 안 먹혔어? 자, 안 먹혔으면 뭐 많은 거지 뭐. 안 먹혔을 때도 유리함을 이렇게 좋은 형태를 유지해야죠. 안 먹히면 많은 거지 뭘. 자, 뭐 국 내리고 사닫고 천천히 갈게요. 포가차를 달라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마가 중앙으로 살며시 진출해서 포가차를 잡지 못하게 만들고, 아, 기어코 잡겠다 하니까 뭐 장치고 빠져나옵시다. 두 칸 들어서서 마가 뜨겠다. 떠서 마가 포를 걸고 마가 말을 걸고 마가 조를 때리겠다. 이런 수 노려볼게요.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귀포를 넘었죠? 일단 떠서 포를 걸고 하포를 하면은 마가 조를 치고 들어갑니다. 조를 당겨도 치고 들어갑니다. 때려. 먹고 먹고. 자, 일단 두 칸을 빠지고 3선 내려와서 포를 쫓고 귀포에서 양포 활용을 좀 해야 되거든요. 마가 이렇게 나와서 한 박자 두 박자 이런 데 들어오는 수도 좀 무섭긴 합니다. 그렇죠? 나와서 병을 걸고 이런 자리 들어올 수 있는데 당장은 뭐 못 나오죠. 장군의 입궁이니까. 근데 차후에라도 이런 거는 좀 계속 조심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못 나오죠. 장장의 통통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원앙마 요청? 원앙마 한 판만 섞을까요? 원앙마 두시는 보고 싶다라는 분들 많으니까 후수 원앙마로 한번 섞어서 둘게요. 자, 정수예요. 귀마에서는 이 진마축 졸 쓰는 게 정수입니다. 근데 반대쪽 마가 나왔네요. 단순히 오른손잡이신가? 자, 그냥 구포진 동네 장기네요. 병 쓸고 마 진출하고 원앙마 장기는 중앙으로 마가 나가서 마와 마의 연계성을 이루어서 두는 게 좀 더 수월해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양마 진출, 상진출하면은 이게 선수 효과가 그만큼 좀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원앙마 장기는 기본적으로 형태가 갖춰지면 엄청나게 강하죠. 그런 부분을 충분히 생각해야 됩니다. 중앙줄 연하요? 귀포 하나요? 아, 당겨서 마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병을 한 칸 띄워놓고 귀포를 넘겠죠. 넘을 테고. 자, 저도 하포하고 밀어봅시다.
당기고 민다라는 거죠. 그냥 교환할게요. 교환하고 당기고 단단하게 둘게요. 자, 다시 뒤로 빠져서 결국 한 차가 뭐 차후에 붙는 수로 이런 걸 좀 대비를 한 것 같아요. 급할 게 없습니다. 그냥 천천히 아주 슬로우하게 사 올리고 포 활용할 준비하고, 자, 육선 차지합시다. 육선. 일단 육선 장악. 육선 장악한 이유는 저는 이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조를 위협한 다음에 띄우면은 이병을 치밀어서 전투 붙일 수도 있거든요. 뭐 이런 수 생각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상이 변으로 나갔다가 궁성으로 돌아와서 차후에 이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맛을 좀 남겨놓을 거예요. 자, 살을 뺐나요? 자, 일단은 한번 조를 위협하고, 원앙마의 대표적인 공격수죠. 상 진출하고 차를 포다리 삼아서 포가 세 번째 줄, 첫 번째 줄 왔다 갔다 와리가리 하면서 초를 공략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두 가지 공격 루트 중에 하나죠. 세 번째 줄 자리 잡아볼게요. 자, 다음 수는 병 밀어서 전투 붙이는 겁니다. 전투 잡고 차가 세 번째 줄 차지해도 좋죠. 차지하면은 면포가 넘어서 지킬 수밖에 없어요. 아, 뭐 띄울 수도 있죠. 띄울 수도 있고. 슉슉슉슉. 자, 봅시다. 아, 이게 오는 게 아니었네. 이게 별로네. 이걸 안 오고 포가 차를 씌웠어야 되는데 조금 믿습니다. 자, 일단은 차 쫓아 쫓고 차가 한 칸 피할 수밖에 없죠. 그지? 다시 한번 쫓아. 차가 피하나요? 이 차 걸리니까 피할 수밖에 없죠. 뭐 당기면 다시 한번 쫓아. 들어서면은 포가 오면 차가 거의 사망이라고 봐야죠. 피해를 보죠. 상이 나오면은 일단 갖다 꽂아. 그러면 차가 한 칸 들어설 수밖에 없죠. 포가 다시 차를 달려가면은 말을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말을 상납장기를 둬야 돼요. 뛰어들어가. 이게 대표적인 농포전, 원앙마 농포전, 이 귀마를 공략하는 이 진마초 공략법입니다. 이거는 뭐 아마추어 프로 할 거 없이 다들 이런 류의 공격을 많이 하죠. 자, 이거는 악수예요. 왜 악수냐? 악수는 아니네요. 자, 봅시다. 슉슉슉슉. 뭐야 이거? 먹어. 그냥 먹을게요.
차는 잡아야죠. 차는 잡고 상이 돌아왔고, 자, 일단은 차가 빠지면서 장치면 피곤할 수 있으니까 예, 차 한 칸 빠지고 하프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자리 잡고, 아하, 자, 한 박자, 상이 들어가는 두 박자, 상이 뜨는 세 박자, 포가 죽습니다. 잡고 못 잡죠? 상밭 잘 봐야 돼요. 조를 밀면은 변으로 떠서 일단 포를 잡아야죠. 근데 포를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뒀잖아? 그냥 상위 포를 잡으면 밋밋하니까 갖다 꽂고 갑시다. 이러면 차가 포를 잡으면 통수죠. 왜 통수죠? 차양 치면서 내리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원앙마 선수 대 귀마 후수장기. 자, 마가 진출, 면포 안착, 면포 안착 하나요? 좌변병 열고, 제가 아까 전에는 뭐 병 쓰는 거 두었는데 좌우랑마저 쓸고 갑시다. 쓸고 공격적으로 조를 같이 쓸 확률이 높고, 당겼다라는 것은 뭐예요? 이거 양귀상 둔다라는 것 같습니다. 양귀상 둔다라는 것 같은데 일단은 차 5선 진출하면 귀포를 넘을 거예요. 들어서면은 마가 형태 꼬이니까 귀포 넘어야 되고, 차 한 칸 들어설게요. 들어서고 양조를 묶은 상태로 국내리나요? 양귀상 차리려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하, 먼저 지켰는데, 자, 여기서 양차 모두 5선에 한번 진출해볼까요? 양차 모두. 자, 그렇죠. 국내에서 양귀상 차린다라는 거고, 마 한번 달라고 하고 차가 지키나요? 한 칸 들어서 줄차 타는 수 한번 두어볼게요. 줄차. 양귀상은 선수는 둘 수 있어요. 귀상 차릴 수 있는데 후수로 두면은 상당히 까다롭죠. 일단은 줄차.
줄차 대고 마가 빠집니까? 마가 빠질 수밖에 없죠. 그래야지만 상을 지킬 수 있죠. 상 머리 누르면서 일단은 살을 닫으라 이거지. 너 귀상 차리지 마 이겁니다. 근데 주고 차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양귀상을 절대 못 차리게 해야 돼. 자, 지금 말을 겨냥해야 되죠. 일단은 마명 맞고 차가 다시 내려서서 줄차를 대면 이 마가 사망이죠. 여기 물었으니까 그냥 계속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물고 늘어져야죠. 내려서고 이건 뭐 잡아야죠. 여기 파고들 수 있으니까 그냥 잡으면서 마 한 마리 이제 이득 본 거예요. 이득 보고 조를 당겨서 피하겠죠. 아, 쓸어서 피해서 이거 둘 수도 있지. 일단은 상머리 다시 눌러. 귀상 진출해서 양득 위협하고 조를 당기면 포장치고 차가상을 잡습니다. 이런 기물들이 지금 마만 죽은 게 아니고 상당수가 위험에 처해 있다라는 건데, 자, 상이 졸치면 마가 떠서 포 노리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귀마까지 진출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마가 떴을 때 병을 당기면 마가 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띄웠는데 때려. 양득까지 해야죠. 들어오면 병 당깁니다. 이제 귀마가 나가줬으니까 병을 지키죠. 당기고 빠지면 일단 뭐 중포든 귀포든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상이 나와서 여기 양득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네, 일단은 돌아옵시다. 돌아오고 마가 빠지진 않을 거고 상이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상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상이 나오고, 자, 상이 병을 친다라는 거니까 일단은 마진출. 마가마를 잡으면 상이 말을 잡고 차가병을 잡으면 포가 상을 잡습니다. 뒤로 빠지면 일단은 포장치고 상까지 잡죠. 잡고, 근데 포가 차를 걸고 합칠 수도 있었어요. 합칠 수도 있는데 그 수 안 두고 이 포를 초상을 잡아먹는데 좀 쓰도록 했습니다.
아, 이게 상을 잡는 게 아니고, 마가 졸 잡고 올라갔어야 되네. 그렇죠. 이게 좀 잘못 뒀네요. 이게 포장을 치고 상을 잡는 게, 이 상은 죽어 있었는데 마가 졸을 잡고 올라갔어야 좀 잘못 뒀습니다. 제가 잘못 둔 부분이 있네요. 자, 일단은 병이포를 잡고 귀마가 올라서도록 할게요. 자, 상위차를 잡는다 이거죠? 사선 빠지고 중포로 돌아와서 차 씌우고 넘어서 졸 잡아먹겠습니다. 이러면은 마가 나와서 졸을 지켜야만 되는데 좋지가 않죠 이게. 먹고 쓸고 포가 졸 잡을 수 있죠. 마가 못 듭니다. 궁 돌면 포를 반대로 넘겨서 겨냥할 수도 있는데 볼까요? 자, 넘겨야죠. 왜냐면은 이거 밀면은 병을 쓸어 장군에 졸이 죽고, 지금처럼 합졸에서 졸을 지킨다면 그냥 단순하게 차가 말을 잡고 갈게요. 이 졸 밀거든요. 아, 안 미네. 그럼 다시 한번 졸을 달라고 하고 잡고, 그러니까 이 초를 잡고 뭐 물론 이제 급이 시기 때문에 공격이 안 된 부분도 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양귀상이란 장기 자체가 좀 저는 좋은 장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 1000분 계시니까 양귀상 두시는 분 계실 수도 있는데 글쎄요, 양귀상은 좀 바꾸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빠지고 장 쳐서 궁 띄워놓고 일단 좋은 자리 투입 올라갑시다. 뭐 잡고, 자, 우측으로 빠져볼게요. 한 박자 두 박자의 통수 나올 수 있으니까 우측으로 빠질게요. 자, 여기 붙어서 장친다라는 거니까 살랑 포를 띄워주고 마 빠지고 여기장의 통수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원앙마 선수 대 김하우스 장기입니다. 면포 한 착. 아, 이거 뭐야? 타이슨 권법인가요? 이야, 장단 맞춰줄게요. 타이슨 권법 같은데 장단 맞춰주겠습니다. 병좌로 쓸어서 장단 맞춰줄게요. 잠깐 들어서겠죠? 뭐야? 아니, 그거 아니네. 그거 아니었어? 상 진출하고 차 두 칸 들어서고 뭐 사 띄우고 천천히 슬로우하게 궁 빼고. 뭐라고요? 다시 가라고요? <laughs> 다시 가라고? 야, 독특하게 장기 특이하게 두시네. 자, 이런 수 한번 노려볼까요? 자, 이런 거 어떨까? 이런 거. 자, 상위 변으로 진출합니다. 상위병을 칩니다. 상위조를 칩니다. 조리상을 잡아요. 병이상을 잡아요. 차가병을 잡아요. 마가 튀어 올라가요. 차를 걸어요. 차가 말을 잡으면 마가 졸치고 장군의 차를 먹는. 아, 모르겠다. 한번 도와볼게요. 같이 때려. 같이 잡아. 튀어 올라가서 차를 걸고 마가 졸치고 장군의 차를 걸고. 아니, 어떻게 <laughs> 제 예상대로. 지금 말한 그 수읽기가 바로 이 형태입니다. 이 형태. 포를 걸고 당기나요? 이거는 봅시다. 안 살려. 포 한번 먼저 걸고. 뭐야 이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4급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야, 요즘엔 다들 잘 두시네요. 초반수가 다들 좋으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또 4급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